오늘의 컨텐츠는 예전에 한번 한 두 달 전에 방송을 했던 적이 있는데 우리 결혼했어요에 조세호 씨랑 차오루 씨가 커플로 나와요. 근데 이제 이거를 꾸준히 남의 결혼 생활을 뒷다보고 있는 우리 쇼마오님께서 <laughs> 이거 이 프로그램 누가 보나 했는데 우리 외로움 많이 타는 시용마오님께서 이 프로그램을 그렇게 즐겨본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이걸 보시더니 중국어 부분이 좀 나오니까 영상으로 쓸 수 있겠다며 이거를 준비를 해줬어요. 그래서 오늘은 시용마오님이 준비해준 수많은 짤들과 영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 일이 있냐면요. 짱무냥 써볼까요? 시작. 짱무냥, 짱무냥 来韩国. 짱무냥 来韩国, 짱무냥 来韩国. 오늘의 컨텐츠 짱무냥 来韩国. 짱무냥이 누구야? 짱무냥 중국어 모르는 사람도 대충 알아들을 수 있는 짱무냥 누구예요? 짱무냥, 짱무냥 是谁? 한국어로는 어떻게? 짱무냥, 어, 장모님이 한국에 오셨어요 편입니다. 장모님이 한국에 오셨어요. 이른 아침 机场,他们俩到机场 공항에서 짱무냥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일찍부터 누군가를 기다리는 장면이고요. 기다리면서 조세호 씨가 이제 엄마가 일 년 반 만에 오니까 조세호 씨가 이제 장모님에게 점수를 좀 따보려고 이렇게 글을 쓰면서 기다리는 씬이고요. 요 씬 먼저 한번 들어볼게요. 잠깐만요. 영상 좀 틀어드릴게요. 영상을 여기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소리로만 들으셔야 돼요. 그 부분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장모님 환영합니다. 장모니한테 환희 환희
<laughs> 잠깐만.
欢迎。
양 요거 요거 뭐지 요거 양.
네, 娘，네。
장모님
앞에 초급자들만 알아볼 수 있는 표, 표현이 있어. 저는 사실 못 알아들었거든요. 이 표현 초급자들은 들린대요. 들어보세요. 조세호 씨 <laughs> 뭐라는지 알아들을 것 같아. 저는 처음에 뭐라는 거야 했는데 초급자들은 다 들을 수 있어요.
환영합니다. 장모니한테 환희
<laughs> 엉터리 빵터리인데 초급, <laughs> 봐봐. 이렇게 초급자들끼리 통하는 게 있어. 짱무냐니 환영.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되고 환잉 짱무냥을 써야 돼. 환영합니다는 동사기 때문에 환영한다 누구를. 원래는 환잉 짱무냥, 환잉 짱무냥, 환잉니 당신을 환영해요. 환잉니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제 초급자들은 한국어 어순 그대로 말하니까 짱무냥 환잉니 <laughs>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다 알아들을 수 있죠? 원래 맞는 어순은 여기 쓴 게 맞아요. 근데 글씨 너무 잘 쓰지 않아? 이게 조세호 씨가 그 자리에서 그냥 쓴 건데 너무 잘 써, 글씨를. 뒤에도 보면 글씨를 너무 잘 써. 이렇게. 짱무냥, 음, 환영합니다. 환잉 짱무냥. 다시 한 번만.
哦，欢迎。
환희
환잉, 이게 사오로 발음이고요. 환잉, 환잉 짱무냥.
양 요거 요거 뭐지 요거 양.
네, 娘，네。
양, 양.
글씨 잘 쓰네요.
잘 쓰죠?
그러게.
잘 써요.
와, 새우 진짜 맛있어.
女婿来그렇지?
来了. 오빠.
자, 여기 써있는 게 글자가 잘 안 보이죠? 女婿来了. 조씨는 빼고요. 우린 조씨가 아니니까. 女婿来了. 요것만 써볼게요. 女婿来了.女婿来了.女婿.女婿来了. 女예요. 女. 우리 그때 대호가 女人마 했던 그 女婿.女婿来了.女婿来了. 요것만 한번 써볼까요? 짱문양한테 이제 欢迎丈母娘女婿来了.女婿는 누구예요? 女婿는 누구예요? 짱문양은 장모님이고요. 女婿 누구예요? 女婿是 우리 한국말로 하면 사위예요. 사위. 그쵸? 그래서 어, 乔女婿来了, 나 女婿来了, 여사가 아니라 사위. 그러면 조사, 조서방이 왔습니다. 이렇게 썼고, 여러분들은 무슨 서방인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김서방이 왔으면, 뭐, 金女婿来了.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女婿는, 어, 女婿라고 쓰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족한테 직접 얘기할 때는 그냥 짱모냐 하고 부르지는 않아. 남한테 소개할 때는, 어, 안녕하세요. 他是我的丈母娘 이렇게 소개하지만, 이분을 부를 때는 뭐라고 부를까요? 장모님 이렇게 부르는 사람은 거의 못 봤어요. 장모님 이렇게 부르지 않고 그 아내의 엄마라고 하더라도 그냥 부, 내가 이 장모님을 부를 때는 어떻게 부를까요? 그냥 마마라고 불러요. 마마, 마마 이렇게 부르고 그 사람을 소개할 때 이분은 제 장모님이세요 라고 할 때만 짱문양이라고 쓰고요. 그리고 장모님한테 있어서도 조세호 씨는 그냥 얼즈죠. 女婿 이렇게 부르지는 않아요. 소개할 때만 쓰지. 계속 부를 때는 꾸꾸라고 부르던데 꾸꾸, 꾸꾸라고 부르고 아니면은 谥号 이 본명 이름 부르더라고. 그냥 이름을 아들 이름처럼 이름을 부르고 그 부를 때 사위 이렇게 부르지는 않아요. 근데 단어 이제 알아둘 거는 단어 뭐 외워볼게요. 짱문양, 장모님, 女婿,女婿, 사위라는 뜻이고요. 쭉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한자 잘 쓰네요.
아내를 사랑하니까.
어, 이제.
음, 말도 예쁘게 하지. 한자 잘 쓰네요. 아내를 사랑하니까. 여기서는 두 가지 표현 배웠습니다. 欢迎 누구누구, 欢迎 유리, 欢迎 좀장애아님, 欢迎 참청년님 이렇게 동사 쓰고 누구 환영하는지 쓰는 거랑 그리고 女婿라는 단어까지 배우셨고요. 다 이제 장모님이 나오십니다. 장모님 나오십니다. 欢迎 장모님 나오십니다.
妈妈什么休闲？
음. 근데 장모님이 나오기 딱 직전에 장모님한테 말할 거를 조세호 씨가 혼자 이렇게 되뇌어 보는 거예요. 저는 못 알아듣겠지만 여러분들은 알아들을 수 있을 겁니다. 조세호 씨가 뭐라고 했는지.
妈妈什么休闲？
뭐, 뭐라고 했게?
妈妈什么休闲？
妈妈什么吃喜欢?妈妈什么吃喜欢? 이렇게 얘기했어. 이게 뭘 말하는 걸까, 조세호 씨가?
妈妈什么休闲？
妈妈什么吃喜欢? 이게 뭘까?
초급자도 알아듣던데? 妈妈什么 어, <laughs> 맞아요. 그러면 지시애님이 쓴 게 조세호 씨가 말한 건데 이건 틀린 문장이에요. 틀린 문장. 이 문장을 장모님 뭐 먹는 거 좋아하냐고 물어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문장을 바르게 옮겨보세요. 조세호 씨는 엉터리로 얘기했어요. 妈妈, 어, 吃什么喜欢 엉터리로 얘기했는데 우리가 바꿔볼게요. 妈妈 이것도 틀렸어요. 로비 경비님도 엉터리고요. 바꿔보세요. 조세호 씨가 한 말을 어순을 바꿔보세요. 妈妈 뒤에 좋아하다 妈妈喜欢吃什么가 맞아요. 엄마는 좋아해 무슨 요리를? 妈妈喜欢吃什么가 맞는 표현입니다. 아내가 고쳐줘요.
妈妈喜欢吃什么？
음, 요 부분만 들어볼게요. 조세호 씨가 잘못 얘기하고
妈妈什么是选？
근데 이 마음이 되게 예쁘죠. 妈妈什么吃什 했더니 이제 알아듣고 와이프가
妈妈喜欢吃什么？
발음 좋죠. 妈妈喜欢吃什么?妈妈喜欢吃什么라고 고쳐줬어요. 애지중지님처럼 妈妈喜欢吃什么? 엄마는 뭐 먹는 걸 좋아해? 妈妈喜欢吃什么? 어, 되게 예쁘지? 이렇게 둘이 이렇게 알콩달콩. 그리고 이제 엄마가 드디어 나오십니다.
啊，妈妈喜欢吃什么？
아, 공부하고 이제 조세호 씨도 공부하고.
妈妈什么是选？
땡.
妈妈喜欢吃什么？
아홉.
啊，妈妈喜欢吃什么？
좋고요.
妈妈，妈妈，
드디어 엄마가 왔어. 현장감이 느껴지지 않아? 어, 마마! 하고 드디어 엄마가 왔어요. 마마! 자, 엄마 이름 불러보세요. 마마!
妈妈，
이렇게 막 난리 났어.
我想妈妈，
조세호 씨가 또 뭐라고 말했어요? 뭐라, 도대체 뭐라고 한 걸까요? 초급자들은 안다던데 나는 모르겠어.
我想妈妈，
뭐라고 했을까, 조세호 씨는? 이것도 오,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아? 조세호 씨가 뭐라고 했어? 근데 모르겠어. 뭐라고 했어? 워, <laughs> 그러니까 나도 我是妈妈라는 줄 알았어. 어, 원래 뭘 썼냐면 엄마가 왔어. 그러니까 이제 조서방이 막 뛰어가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조서방이 뭐라고 했을까요? 워 보고 싶었어요 라고 했을까요? 조서방은 뭐라고 잘못 말했을까요? 워, <laughs> 그치, 이렇게 들리지. 我是妈妈我喜欢妈妈我是妈妈 나 엄마다. 근데 원래 하고 싶었던 말은 진심을 담아서 我想妈妈라고 했던 거야. 우린 잘 못 알아들었지만. 그러니까 이제 또 고쳐줘요, 와이프가. 뒷부분 되게 듣기 좋아요.
我想妈妈，
妈妈，他说他想你了。
妈妈他说他想你了. 차오루가 하는 거 들어보세요. 妈妈他说他想你了.妈妈他说他想你了. 여덟 글자밖에 안 돼요. 妈妈 엄마 他说他想你了. 이 틀리게 말했어, 남편이. 그러니까 와이프는 그 남편의 마음을 알고 통역을 해줄 수 있는 거지. 妈妈 엄마 他说 이때 他는 누구? 他说他想你了. 이때 你는 누구? 妈妈他说他想你了. 어, 오늘 채팅방 왜 이래요? 부담스럽게. 妈妈他说他想你了. 그러면 이때는 무슨 뜻?
妈妈，他说他想你了。妈妈，他说他想你了。这是什么意思啊? 좌우로의 말을 번역해 보세요. 엄마, 엄마, 他说 그가 说 말하다 想你. 엄마 그가 그, 어 이거 되게 예쁜데 그이가 엄마 보고 싶었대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에 보면 조세호 씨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妈妈想你,妈妈想你라고 얘기했고 妈妈想他说他想你了라고 얘기했어요. 了의 용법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어, 想你了라고 쓰면 보고 싶었어고요. 그냥 想你 하면 보고 싶어예요. 그냥 想你想你 그러면 네가 보고 싶어. 그리고 想你了 그럼 보고 싶었어가 돼요. 了의 역할이죠. 他想你了. 엄마 이 사람이 엄마 보고 싶었대. 엄마 자기가 이분 이, 이분 이상하지. 그이가 엄마 보고 싶었대. 이 부분만 들어볼게요.
我想妈妈。
妈妈，他说他想你了。
妈妈他说他想你了. 그리고 둘이 이제 장모님이랑 만나서 막 포옹하고 난리 났어. 너무 반가워가지고.
어휴, 잠깐만. 어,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황리 장모량.
화, 그리고 자기가 써온 거 피켓 있잖아. 欢迎丈母娘 이렇게 보여주면서 欢迎丈母娘 이렇게 보여주고
환리, 환리.
欢迎欢迎가 欢迎欢迎 발음을 이렇게 한 거예요. 欢迎丈母娘欢迎欢迎
환리, 환리.
欢迎欢迎 안 돼. 欢迎欢迎을 발음해야 돼요.
长帅了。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했어? 엄마가 세 글자로 이렇게 엄마 말만 들어보세요.
환리, 환리.
长帅了。
엄마 세 글자 말했는데 알아들었어요? 장모님이 하는 말 <laughs> 아니 아니 아니고 欢迎欢迎 엄마가 음, 음, 음 딱 세 글자 얘기했는데 여기만 다시 들어볼까요?
환리, 환리.
长帅了。멋있어。
长帅了라고 했어요. 他帅了不是长帅了。你长得长得长帅了 아는 만큼 들려요. 长帅了真帅了长帅了长帅了 무슨 뜻? 长帅了 생긴 게 <laughs> 아는 만큼 들리는데 아직 못 듣죠? 长帅了 이게 화면을 떠올리면서 이미지랑 같이 해보세요. 长帅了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长은 생기다라는 뜻이에요. 你长得很可爱，长得很漂亮，长得不好看，长得好看吗？长得长帅了가 붙었어요. 长 <laughs> 왜 이렇게 못 써? 长帅了，长帅了，长长得长得长得怎么样？长得不好，长得很好。 근데 용스님이 번역한 거는 조금 부족해요. 长帅了가 들어가기 때문에 형용사 뒤에 了 붙이면 长帅了 어, 없어도 되죠. 왜냐하면 생, 어, 생긴 정도가라고 쓰지 않고 안 쓰고 말할 수 있어요. 长帅了,长漂亮了,长漂亮了,长胖了 다 쓸 수 있거든요. 了가 붙었기 때문에 변화를 나타내요. 그래서 그냥 잘생겼다라고 말하면 안 돼. 오랜만에 만난 건데 잘생, 더 잘생겨졌네? 어, 你长帅了. 잘생겨졌네. 의례적으로 하는 말이죠.
아, 정말?
谢谢。
어, 어, 엄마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이뻐지셨지?
妈妈，她说你长漂亮了。
왜 이렇게 예뻐지셨지? 라고 하니까 번역을 해주죠. 妈妈，她说你你长漂亮了. 똑, 똑같이 얘기하네. 다시 들어볼게요. 차오루 말한 것만.
어, 어, 엄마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이뻐지셨지?
妈妈，她说你长漂亮了。
妈妈，她说你长漂亮了. 똑같이 주고받고 똑같이 주고받고 妈妈，她说你长漂亮了。妈妈，她说你长漂亮了。不是减肥，减肥 얘기 안 나왔는데 妈妈，她说 엄마, 她说 그 사람이 그러는데 그이가 你长漂亮了. 이때 了도 漂亮 뒤에 붙어가지고 예뻐졌대가 돼요. 예뻐졌대. 그러니까 원래 어, 漂亮만 쓰면 그냥 예쁘다. 漂亮了 예뻐졌다예요. 그러면 妈妈她说你长漂亮了. 어, 이 그이가 그러는데 엄마 되게 예뻐졌대. 你长漂亮了 예뻐졌대. 그러니까 엄마가 어떻게 얘기하는지 들어보세요.
谢谢。
엄마도 여자야. 谢谢. 이 부분만 다시 들어볼게요.
어, 어, 엄마 살이 좀 빠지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이뻐지셨지?
妈妈，她说你长漂亮了。谢谢。
근데 좌우로 발음 너무 깨끗하죠. 妈妈她说你长漂亮了.谢谢.
자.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엄마 인터뷰예요.
중국에서 온 차로 엄마입니다.
너무 잘하지? 그리고 뒤에 사위 자랑을 해요.
반갑습니다.
연습 많이 하셨네.
就看到女婿了，就特别开心。
看到女婿了，特别开心. 인자하게 이 부분만 다시 들어볼게요.
차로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연습 많이 하셨네.
就看到女婿了，就特别开心，特别高。
看到女婿了，特别开心，特别高兴。
장모님.
看到女婿了，特别开心，特别高兴。看到女婿了，看到女婿了，特别开心，特别高兴。看到，看到女婿了，对，到가 들어간 거는 드디어 봐냈, 봐냈다는 목적 달성이죠. 看到 보게 되었다. 看到女婿了，特别开心，特别 한자 그대로 읽으면 특별하다예요. 特别开心 특별히 너무 정말 이례 없이 看到女婿了，特别开心，特别高兴. 그럼 번역해보세요. 여기 있는 거. 오랜만에 사이를 봐서 너무 신나고 너무 기뻤어요. 特别开心，特别高兴.看起来라는 말은 나오지 않았어. 듣기 평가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차로 엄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연습 많이 하셨네.
就看到女婿了，就特别开心，特别高。
내가 중간에 잘렸구나. 特别开心，特别高兴。看到女婿了，特别开心，特别高兴. 음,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나온 거 복습 한번 해볼게요. 환영한다. 누구를?
페이아리님 진짜 오랜만이다. 欢迎 이럴 때 쓰는 거예요. 欢迎你欢迎你欢迎你来我的直播. 페이아리님 欢迎你欢迎你 이때 欢迎 뒤에다가 목적어를 쓰는 거예요. 欢迎丈母娘 배웠고요. 그리고 사위가 왔어요. 사위가 왔어요. 아까 그 피켓 써있던 거. 사위가 왔어요. 어떻게 써있었죠? 피켓에? 사위가 왔어요. 어떻게 피켓에 써있었지요? 여러분들이 재현 한번 해볼게요. 欢迎丈母娘女婿来了，女婿来了, 사위가 왔어요 있었고요. 잘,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음, 엄마는 뭐, 뭐 드시는 거 좋아해? 라고 물어봤었죠. 그 장면도 기억해 보셔야 돼요. 엄마는 뭐 드시는 거 좋아해? 엄마는 뭐 드시는 거 좋아하지? 마마, 좋아하다, 뭐, 뭘 먹는 걸? 그걸 걱정했잖아. 엄마가 뭐 드시는 거 좋아하는지 막 걱정했잖아. 妈妈喜欢吃什么?妈妈, 마, 원래는 마마인데요. 자오루가 자꾸 엄마를 마마 이렇게 불러요. 근데 그게 너무 듣기 좋아가지고 따라하게 되는 거야. 원래는 마 아니면 마마 이게 올바른 성조인데 자오루는 엄마를 어, 마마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원래는 마마예요. 마마 이렇게 안 부르고 마마라고 불러야 되는데 그게 되게 듣기 좋은 거야. 더 친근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굳이 뭐 듣기 좋은 거는 좀 따라해도 괜찮으니까 그래 따라서 할게요. 마마 이렇게 차오루가 그렇게 하더라고. 어, 妈妈喜欢吃什么? 엄마는 뭘 먹는 걸 좋아하셔? 라고 했고요. 그리고 엄마가 조서방한테 잘생겨졌다라고 했어요. 장 한 개 잘생겨졌다. 더 잘생겨졌다. 세 글자로 어떻게 썼어요? 잘생겨졌다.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금방 한 거는 금방 기억나요. 妈妈喜欢吃什么？写得好. 잘생겨졌다. 어우, 长帅了라고 얘기했고요. 그리고 女婿, 어, 女婿도 짱무냥한테 어, 예뻐지셨어요. 어머니 예뻐지셨어요. 응, 예, 长帅了. 잘생겨졌다. 예뻐지셨어요. 그가, 그이가 엄마 예뻐졌대. 他说妈妈你 예뻐졌대. 라고 할 때, 他说妈妈你漂亮了. 예뻐졌대. 그 표현 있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엄마 인터뷰. 사위를 보게 되니 특별히 너무 기쁘고 신나요. 보게 되니, 사위를 보게 되니, 오, 동영상 선물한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사위를 보게 되니 특별히 너무 기쁘고 좋아요. 그 마지막 장면, 어, 长帅了,长漂亮了, 그러니까 참청년님 끝에 있는 了까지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长帅了,长漂亮了,看到女婿特别开心，特别高兴。看到你不，这不是，이거는 가축할 때 축자죠. 파이리님이 파이리님이 쓴 거는 왜 이렇게 된 줄 알아요? 누를 쓰면 이게 노예예요. 노예 가축. 그러니까 지금 잘못 쓴 게 <laughs> 아니야, 귀여웠어. 노예 가축 아니고 사, 사회, 사위가 약간 노예 가축 같은 느낌인가? 사위, 사위랑 뭔가 노예 가축이랑 사위랑 뭔가 통하는 데가 없진 않아. 그렇지만 쓸 때 누 아니고 뉴라고 써야 돼요. N V, N U 말고요. N V 쓰면 돼요. N V. 看到女婿了，特别开心，特别高兴。对，N V를 쓰시면 나올 거예요. N V, 네, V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요게 첫 장면이었고요. 잠깐만 쉬었다가 어, 되게 분량이 잘, 분량을 잘 끊어놨더라고. 우리 이게 마오님이 준 거 그대로인데요. 요렇게 해줬어요. 공항, 차 안에서 <laughs> 생선구이집 이렇게 해줘가지고 나는 영상만 잘라가지고 단어만 좀 붙여가지고 왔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공항씬, 찌장, 공항씬 보셨고요. 뒤에서는 이제 차 안에서 이루어지는 대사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대사 레벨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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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데 지금 한 게 제일 쉬웠던 부분이에요. 나중에 혹시 중국에 손님 오면 환잉 누구누구 누구누구가 왔어요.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뻐요. 다 앞으로 많이 쓰실 수 있는 단, 그 용어들이에요. 꼭 장모님이 아니더라도 거기서 뭐 해외 거래처에서 바이어가 왔다. 그러면 환잉 누구누구 제가 모시러 왔어요. 그리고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뭐 너무 좋습니다. 너무너무 기쁩니다. 이런 말은 다 할 수 있죠. 어, 멋있어지셨네요. 방금 했던 거 공항 용어로 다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한 여섯 개 배웠는데 다 외워놓으세요. 나중에 공항 가면 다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하오하오. 조금만 이따 차 안에서 일어나는 대화들 좀 볼게요. 여기는 대사가 좀 길긴 한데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조세호 씨 수준이 우리 수준하고 비슷하니까 그렇게 어려우면 소통이 안 될 테니까. 네, 오늘 꿀 표현들이 많.